단 거 좋아하시죠?
그런가요?
그런 거 너무 좋아하셔.
단 거 좋아하시죠?
그래요.
다 우리한테 있는데
집어쳐요 양심 타령.
좋은 게 좋은 거죠.
해서 맛있는 걸로 100상자.
미안하지만 안 돼요. 아내랑 약속했어요. 초콜릿을 줄이기로 살을 빼야 되거든요. 경찰 무도회 때문에. <laughs>
단 것을 좋아하시죠?
맞아요. 어릴 때부터 그랬었죠.
사탕 달라고 졸랐죠.
맞아요.
유일한 즐거움이었죠.
뱃살 걱정 그만. 괜찮아.
제발.
발끝 안 봐도 돼.
그럼 700상자라면
엄청 많은 초콜릿. 안 돼요.
여러분 한번 팔아봅시다.
단 거 좋아하시죠? 저도 초콜릿에 빠졌죠.
여러분, 사실 그래요. 예.
초콜릿은 정말 좋아.
Oh yeah.
너무나 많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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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요.
나 왜 노래하지?
부인이 몸매를
구박하면
실력 좋은 재단사가 가려줄 거예요.
잊어주세요 초콜릿.
1800상자라면?
해야죠.